근육 드래곤이야? 라슈카의 드래곤 헬스 좀 했나 본데? 얘를 뚫어 패면 되지. 다른 유저가 있으면은 옆에 가서 직접 좀 대보려고 했는데 조용하군. 이게 불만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말이 많어. 이렇게 혀가 길어. 으야 이그 안에 에이퇴. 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소울매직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해. 스샷부터 한번 볼까? 한 손으로 즐기는 세로형 투디 MMORPG, 세력전, 점령전 등 오픈 피브이피, 오픈이야? 길드원들과 함께하는 레이드 보스, 오 요건 재밌겠다. 다양한 의상과 아이템으로 개성있는 캐릭터, 무한의 던전, 무한경쟁, 본격 오픈 필드 MMORPG, 파티원들과 전략을. 그래 알았어. 한번 해보겠어. 리뷰도 한번 볼까? 평점 및 리뷰. 정말 재미있어요. 요즘 출시되는 모바일 RPG 게임과 비교했을 때. 채널 변경 시 팔일칠 오류 문구 납니다. 편안하게 다양한 컨텐츠 재미있네. 음흠. 다른 건 다 좋은데 약간의 설명이 더 필요할 듯. 게임은 재밌으나 사람이 없어서 혼자 렙업 다 해서 혼자 던전 플레이해야 함. 고인물 게임. 아 그렇구나. <laughs> 예전에 삭제했지만 리뷰 때문에 왔음. 오토가 시스템으로 제공되고 던전 도는 횟수 제한이 없어서 이십사 시간 돌릴 수 있음. 음, 또 몇 개만 더 볼까? 정말 좋은 게임이고 음흠. 튕기는 현상 좀 고쳐주세요. 제대로 게임 못했네요. 음, 게임은 너무 재밌습니다. 별점 낮은 거 볼까? 개인 와이파이 씁니다. 다른 게임은 밤에 켜둬도 접속이 끊어지지 않는데 이 게임은 접속이 불안전. 여친하고 같이 할 만한 멀티게임 찾는데 파티플레인 지원하나요? 그렇군. 그래, 게임을 한번 해보겠어. 설치하고 시작해보자. 게임을 시작하지. 먼저 캐릭터 이동 방법을 배워보자. 저기를 터치하라고 이렇게 누르면은 음 터치하면은 그리로 이동을 하네. 잘했어요. 다음은 드래그 이동. 드래그 이동은 드래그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 조이스틱이 있네. 조이스틱 모양으로 돼갖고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그쪽 방향을 가리키면은 이동을 해. 다음 장소 터치해보자. 터치해서도 이동되고. 적들이 나왔다. 적들이 보이는군. 타겟 버튼을 눌러서 타겟을 바꾸고 공격 버튼 누르면 공격한다 이거지. 자, 매우 두드려 패라. 누르고 있으면 되나? 어, 타겟해서 한번 누르면 공격을 하긴 해. 다시 이동해보자. 요렇게 이동해주고 요렇게 이동. 터치로. 난 편하게 터치로 할 테야. 또 적들이 나타났다. 이번엔 스킬들을 가르쳐주려는 듯. 강력한 마물들이 막고 있어. 그들을 모두 제거해야 돼. 스킬을 사용할 타임이군. 어, 요거부터. 어, 물리방패. 방패야? 그 다음에 일단 후려쳐. 그리고 스킬. 이거 뭐야? 요런 것도 쓰고, 요런 것도 써보고, 요런 것도 써보고. 빛의 검, 뭐 사신의 검. 오, 요렇게. 몬스터를 모두 제거하셨군요. 훌륭해요. 음, 그래 그래. 넘어가 넘어가. 그 다음에 라슈카의 망령을 찾아 제거해라. 요건 뭐 퀘스트 같은 건가? 자, 터치 터치. 어, 저거 저거야? <laughs> 근육 드래곤이야? 라슈카의 드래곤 헬스 좀 했나 본데? 얘를 뚫어 패면 되지. 타겟 찍고 공격 누르고 스킬 써주고. 오케이, 이렇게. 드디어 라슈카의 망령이 쓰러졌군요. 그렇군. 뭐지 이 울림은? 불쌍한 데이지아의 자식들이여. 아, 아직 살아있다니. 아직 안 죽었어. 입은 살았구만 그냥. 입만 산 드래곤. 그래.
또다시 스토리가 나오고 요건 건너뛰겠어. 천천히들 보고. 아, 이렇게 인트로 스토리 겸 플레이 조작법 가르쳐주는 튜토리얼을 끝냈어. 소울매직온라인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터치. 아, 로그인도 안 했구나. 오, 그렇지. 로그인해서 시작해보겠음. 서버 목록이 있네. 소울 에스 원. 여기서 시작해보자. 캐릭터 선택, 빈 슬롯들이 쫙 있고, 나는 생성할 건데 생성하기 누르면 되나? 생성하기. 그리고 캐릭터 생성, warrior, magician, ranger 세 가지 직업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고, 성별은 남녀로 바꿀 수 있어. Magician, warrior 특성을 한번 볼까? 워리어, 근접 전투에 강한 캐릭터, 강력한 크리크리 크리티컬 공격이 가능, 대검 도끼 햄머, 어, 공격 포지션 같은데, magician은 원거리 공격 범위, 치료도 가능, 지팡이, 음흠, 치료도 가능. 레인저는 원딜, 그렇지. 연계 스킬, 어, 이거 뭐랄까? 사냥하기 편한 거는 원딜 레인저 같은데, magician은 왠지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 보니까 음, 공격력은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것 같아. 여기서는 그냥 내 기분이, 내 느낌이. 그래서 레인저, 그리고 남자. 어, 남자? 야, 이거 둘 다 여자 같은데? 이거는? 어, 하나는 악마야 이거. 오, 남자 magician은 악마같이 생겼어. 이렇게 나는 레인저로 하겠어. 레인저 중에서도 여자? 여기 대포 같은 걸 들었네. 요걸 하겠어. 생성하기. 원거리. 닉네임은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하면 되겠지. 가보자. 어, 드디어 시작되는 건가? 그리고 이게 오픈 필드니까 다른 유저들을 여기서도 만날 수 있는 거야. 튜토리얼이 또 시작되는 거야. 아, 이것도 해보자. 천천히 배워보자. 튜토리얼 랭크란? 안녕, 난 야옹이 사령관이야. 앞으로 레벨에 맞게 게임 방법을 하나씩 알려줄 계획이야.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뭘 설명충 또 나오는군. 위에 보면은 레벨이 나와 있고 왕관이 나와 있네. 랭크, 그것이 랭크 정보라는 거지. 오케이, 대충 봐 그냥. 아이템 장착은 배워보자. 물댐, 물공, 마공 뭐 그런 것들. 어, 요게 인벤창, 장비창이고, 무기를 먼저 장착해야겠지. 활, 그냥 활이고 장인활이 있네. 장인활 달아주자. 착용하기 누르면은 착용이 되고. 오케이, 어렵지 않아. 그래, 진정한 용사라면 스킬 하나쯤은. 그렇지. 스킬란을 들어가. 여기서 획득할 수 있는 거야? 어, 무슨 스킬 조각 같은 걸 주, 주워서 만드는 건가? 그래, 스킬란 하나 달아주고, 스킬 장착. 요일 던전이나 파티 던전은 미리 스킬을 선택하고 입장을 해야지 중간에 스킬을 교체할 수 없어. 아, 그렇구나. 몬스터에 따라서 적절한 스킬을 사용해야 한다고. 오호, 뭐 상성 같은 그런 스킬이 있나 보지. 필드로 나가는 방법, 맵 이동. 그냥 이동하고 싶은데 여기서 다른 유저도 직접 대고 싶고, 어, 그냥 오른쪽 위에, 위에 보면은 맵 이동 버튼 요걸 눌러. 그리고 스테이지별로 갈 수 있는 거야. 에피소드 일, 이, 삼 이렇게 있고, 처음에는 에피소드 일에 일 들어가야겠지. 클라드 숲. 이동을 누르면 이동하는 건가?
어, 즉시 이동이야? 오케이. 날아가는 거지. 오픈 필드라던데 여기도 다른 유저 없나? 신규 유저가 없는 건가? 먼저 몬스터를 사냥해보자. 타겟을 눌러봐. 타겟을 누르고, 어, 공격 버튼을 누르면은, 자, 눌러. 자동도 있어. 자동할래. 자동할래. 어, 지금은 쉽겠지 물론. 자동 버튼을 눌러라. 오케이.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두면 되는 거야? 아, 이거 왜 사냥을 못하게. 퀘스트 눌러. 운명의 만남. 퀘스트 수락. 저런 퀘스트로 뭐 보상도 받으라는 그런 이야기겠지. 건너뛰어. 자, 사냥이나 해보자. 알았어, 알았어. 그만할래? 그만 좀 할래? 퀘스트 수락해주고, 이렇게 서른 명 듣고, 이제 퀘스트 뭐 잡으라, 뭘 가져오라, 그런 게 있겠지? 아이, 건너뛰. 말이 많어. 이렇게 혀가 길어. 첫걸음. 그래, 이런 첫걸음. 음, 아직도, 아직도 이거 또, 또 봐야 되는 거야? 첫걸음, 그래. 자동사냥. 야, 이거 켜진다며 왜 안 켜져? 왜 안 켜져? 첫걸음 또 눌러야 돼? 아, 건너뛰어. <laughs> 징하게 기네. 그만하자. 그만하자. 또 나가야 돼? 아니, 사냥 좀 해본다고. 사냥 좀 해본다고. <laughs> 딴 걸 할 수 없어. 마을로 가보자. 그래, 따라가보자. 튜토리얼 보상, 퀘스트 보상은 우체통으로 지급되니 지금 수령해. 오른쪽 밑에 메일, 메일함을 뒤져보는 거지. 아, 아까 받았던 보석들 빠밤빰빰 받고, 그 다음 출석 보상 못 받아? 아, 좀 강제로 좀, 아, 시키지 좀 마. 그만하자. 그만하셔. 끝났네. 이제야 끝났네. 모두 받아주고 다시 한번 저기 뭐야, 사냥터 가서 사냥을 해보자. 맵 이동 눌러서 여길 간다 이거지. 클라드 숲. 어, 등장 몬스터 요런 것들이 있고, 획득 가능 아이템은 요런 것들이 있고, 이동해서 자동을 누르면 되나? 어, 그러면은 자동 사냥 진행되는 거야? 내가 수동컨 할 수도 있어? 할 수도 있어. 어, 사람이 없어 이거. 채널 원에서 채팅을 한번 해볼까? 채널 원. 지금이 채널 원이라는 거지. 채팅은 어떻게 하나? 오른쪽 밑에 채팅을 눌러서, 어, 뭐 그냥 채팅을 쓰면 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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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어, 채팅이 안 보이는데? 뭐지? 잠깐만. 내 채팅도 안 보이고 다른 유저의 채팅도, 어, 전체. 내가 채팅을 쳤지만 왜 안 나오지? 내 채팅은 나한테 안 보이는 그런 건가? 왼쪽 위에 보면은 채팅란 전체 뭐 이런 게 보이는데, 음, 음, 채팅. 아니, 그냥, 그냥 막 낙서해, 낙서해 그냥. 요거를 딱 치면은, 아, 안, 안 나오는데? 왜 그러지? 채팅을 못 치는 건가? 일반 채팅 파티. 아, 일반은 나 혼자 듣는 거라 그런가? 세력, 세력 채팅, 세력 채팅은 되지 않을까? 아, 왜 안 되지? 전체. 채팅은 아직 안 되는 건가? 음, 그래, 채팅이 내가 쓰면 내 거라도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가네? 그건 모르겠다, 왜 그런지. 아, 이게, 이게, 그래. 이게 채팅창 아니야. 위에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어. 근데, 아, 내 말을 듣지도, 그 다음에 쓰여지지도 않네. 아, 그래, 알았어.
자, 이렇게 자동 사냥을 돌리면 되고, 어, 인벤창 한번 볼까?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캐릭터 들어가서 아이템 란을 들어가면, 어, 이거 내가 얻은 거야? 새로 얻은 건데 가방이, 가방이 좁아 터졌어. 튜토리얼 하라고? 튜토리얼 뭘, 뭘, 뭘 하면 되는데? 아, 왼쪽에 튜토리얼. 그래, 알았어. 새로운 튜토리얼이 열렸습니다. 지금 바로 하자. 음흠. 설명이 좀 길긴 하지만 레벨업을 하게 되면 힘, 마법, 체력, 민첩, 정신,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 포인트, 스탯 포인트 올리자. 캐릭터를 들어가서 스탯을 올리란 거지. 오, 힘, int, con, dex, Wis 이렇게 했는데 이거 자동 분배, 어, 자동 분배. 나는, 어, 궁수니까 덱스 아닐까? 덱스? 플러스 버튼을 누르라고. 능력치를 올리면 기본적인 전투력도 상승. 혹시 포인트를 잘못 사용한 것 같다면 초기화. 아, 초기화 무료인가 보다. 그러면 막 써도 되겠네? 자, 그러면 포인트 써보자. 캐릭터 스탯을 올리자. 덱스 만땅이지 이거. 치명타와 공격 속도가 올라가네. 어, 힘을 찍으면은, 아, 힘은 공격력. 하지만 궁수는 역시 덱스야. 덱스 만땅. 재분배 뭘까? 아, 초기화하는 거. 지금 거를 요거 만땅 찍어서 저장하면은 되고. 초기화는 무료야? 아, 아니야. 우, 아까 공짜인 것처럼 하더니 다이아 삼십 개 초기화 뭐 하렘에 잘못 찍으면. 근데 공짜가 아니란 얘기를 왜 안 했어? 우. 자, 요렇게 설명이 나와 있긴 해. 물음표를 누르니까. 어, 덱스, 일반 공격 속도, 일반 공격 크리, 크리 확률, 회피, 뭐, 어, 적절하게 찍으면 되겠지. 망스탯 된 건 아니야 이거? 스킬, 어, 회복 스킬도 있네? 레벨업 할 수도 있고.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음악이 나, 나네 이거. 성탄절 음악이. 자, 이제 뭐 하면 돼? 다른 유저들이 보여. 다른 유저를 찍어서 뭔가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그러니까 세계 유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어, 이, 이분, 이분 유한님, 저랑 같이 놀아요. 니마, 니마, 님, 김유한님. 이거 어떻게 대화를 하지? 어떻게 대화 시도를 하지? 친구 초대를 하자. 누르니까 뭐 메뉴들이 나와. 이분 피를 누르, 누르니까 친초를 보냈어. 귓속말, 차단, 길드 초대, 파티 초대. 저분도 레벨 원인데, 어, 파티를 결성하고 파티를 초대하는 거야. 저분을 한번 납치를 해볼까? 님, 님 가지마오. 님아, 나를 두고 가지를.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 그래, 외국 유저분들도 있는데, 그래, 혼자 놀자. 언제나 그랬듯이 혼자 놀자. 튜토리얼이나 해보자. 아, 그 다음 튜토리얼 없어? 야, 아까 어, 레벨을 올려, 올라야지 오픈되네. 튜토리얼도 레벨을 올려야 오픈돼. 그럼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사냥을 해야 되겠지? 이번에 올인 산맥 가보자. 아, 인벤토리. 그래, 인벤토리. 야, 인벤토리 저기는 알, 안 알려주고 장난해? 캐릭터 들어가서 아이템 창. 뭐야 이거? 야, 나는 가방을 <laughs> 늘리고 싶은데 그럼 이 템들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분해를 해야 되나? 장착할 수 있는 건 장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그렇지. 착용. 자동 착용 그런 건 없는 거야. 약간 이제 초보자들은, 아, 그래서 설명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있었구나. 설명이 쓸데없는 건 정말 설명 정말 장황하게 필요 없이 길고, 정작 필요한 설명은 안 해줘. <laughs> 이런 거. 어, 이렇게 수동 장착 일일이 골라서 일일이 걸러내서 해주고, 남는 거는 분해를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거. 야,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착용을 할 수는 없잖아. 그지? 그 분해해야 돼? 일단 흰템 같은 건, 야, 분해도 안 돼? 장난해? 분해도 튜토리얼 해야 되는데 튜토리얼 안 가르쳐줬잖아. 어, 으, 그럼 일단 사냥을 들어가. 레벨업하면 뭔가 알려주겠지. 올인산맥 들어가. 비, 시끄러. 가르쳐주지도 않으면서. 여기서 자살을 해보자. 음, 조용하군. 이게 뭐 다른, 다른 유저가 있으면은 옆에 가서 직접 좀 대보려고 했는데 조용하군. Emotion 같은 거. Help. 아, 그럼 이렇게 help가 되는 거야? 근데 채팅. 자, 아, 여기 채팅이 왜 안 될까, 근데? 나는 채팅도 튜토리얼을 해야 되만, 해야만 되는 건가? 안 돼. 채팅이 안 돼. 그래, 튜토리얼 하면 알려주지도. 어, 없어. 새로운 튜토리얼 없어. 메인 퀘스트를 해서 수행. 아, 메인 퀘를 하면 되는구나. 그렇지, 퀘스트. 아, 메인 퀘를 하는 거였어. 퀘스트 수락하고 말이 기니까 건너뛰고 워터 슬라임 다섯 마리를 처치해야 돼. 이동. 어, 요거는 이동을 할 수 있다. 오케이, 워터 슬라임 지역으로 이동해서 열심히 사냥하면 되겠지? 예, 퀘스트를 하면 된다. 튜토리얼이 막혔을 땐 퀘스트. <laughs> 튜토리얼도 막혀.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자, 피통이 모자른 거야? 상점에 N이 번쩍거리는데 아이, 구매하라고. 자, 퀘스트 됐나? 다섯 마리 처치. 이거를 완료해주고 건너뛰어. 그리고 불씨 구하기. 알렉스의 부탁 수락해. 불씨를 어떻게 구하지? 큰일이에요. 대장간에 불이 꺼지다니. 이걸 어찌한담? 대장간에 불이 꺼지는 날도 있군요. 겜생님, 대장간의 불씨는 일반 불이 아니에요. 영혼의 불씨라는 마법의 불로 구하기가 힘들죠. 역시 민시아 씨는 잘 알고 계시네요. 다시 불을 붙이기 위해서 파이어 슬라임. 아, 그래서 파이어 슬라임을 두드려 패라고. 오호. 이동해. 이거는 다른 맵이겠지? 퀘스트 이동은 편해서 좋네. 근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겜생아. 위에 거 요거 여기 딱 보니까 파이어 슬라임이네. 요걸 매우 두드려 잡아라. <laughs> 레벨업 아직도 레벨 이. 어, 경험치바가 반 정도 차는데 오십사 퍼센트. 어, 레벨이 더럽게 안 오르는데? <laughs> 잠깐만. 야, 이래서, 이래서 튜토리얼 다음 튜토리얼 어느 세월에 배워? 어? 오십사 퍼센트야 이거? 아직도 오십사 퍼센트야? 뭐야 이거? 경험치가 오르는 거 맞아? 일사구팔에서. 야, 요거 잡으라. 요거 잡, 요거 잡아, 요거. 오르긴 오르는데 정말 찔끔 오르는 거야. 요걸 하면은 건너뛰어봐. 얼마나 주는지. 빠밤. 대화를 해보자. 건너뛰고 대화 같은 건. 어, 레벨업이 됐네. 아, 거의 대부분은 퀘스트로 레벨업을 해야겠다. 사냥 경험치는 초반이지만 되게 눈꽃만큼도 안 돼. <laughs> 그래서, 어, 너무 적, 자, 메일. 메일을 받아주고 보상. 그 다음에 튜토리얼도 오픈됐다. 포션 사용. 으헤. 체력이 떨어지면 포션을 사용해봐. 요거. 포션. 무료 충전 몇 개나 줄까? 다섯 개. 그래. 한 오십 개 주지 그랬어. 응? 근데 자, 잠깐만. 피가 달 일이 별로 없나? 다섯 개뿐이 안 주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인벤토리 확장. 드디어 가르쳐준다. 인벤토리 얼마나 비싼지 한번 확인해 보겠어. 처음에는 공짜.
구십오 칸까지 확장할 수 있고. 자, 그 다음 잠깐만. 그래서 추가 확장은 어, 다섯 칸씩 확장되고, 어, 보석으로 이게 인벤토리를 확장해야 돼. 보니까 인벤토리가 또 많이 모자란 게임 같은데 다이아를 다 써 그냥. 그치? 이건 딱, 이건 맞는 것 같아. 내 감이 맞는 것 같아. 인벤토리 다 풀 확장이 이 정도. 으흐. 그리고 분해. 분해 왜 안 가르쳐줌? 안 가르쳐줌? 분해도 못하게 가방 지금 신경 쓰이는데. 음, 패시브 스킬은 레벨 사에 오픈되고 난 레벨 삼이고, 그리고 레벨 삼 육 퍼. 이 경험치 이거 레벨업하기 더럽게 힘든데? 아니 저 이런 튜토리얼이면 그냥 가르쳐주지 뭘 레벨업 제한. 위기의 감정사 가보자. 불만이 많이 생기는 게임이군. 자동으로 이 고양이를 두드려 패면 돼. 그러네. 고양이 약탈자 처치. 고양이 약탈자라서 사냥을 하는 거야. 나쁜 고양이라서. 잡았나? 잡았어. 건너뛰고. 오케이, 됐어. 대화를 하고 수락하고 건너뛰어. 오케이. 아니, 내가 두드려, 되게 두드려 맞는 것 같은데? 이번엔 난폭해진 정령을 잡아보자. 다섯 마리. 내 피는, 어, 위에 레벨 옆에 있는 게 피겠지? 파란 게 많아고 조금 다는 편인데? 어, 여기서 사냥하면 안 될 거고, 오래 두면은 물약이 없어서 죽을 거고, 이렇게 퀘스트 따라서 하지만 퀘스트 몹이 센 편이야. 낙사는 안 된다는 거지. 자, 어, 이거 이, 이렇게 해도 돼? 아니야, 여긴 아니야. 내 사냥터가 아닌 거지. 퀘스트를 할 수는 있지만 오래 사냥 못하니까 튜토리얼 또 해보자. 이번엔 뭘 가르쳐줄지, 어떤 쓸데없는 걸 가르쳐줄지. 패시브 스킬을 배우라. 어, 패시브 스킬. 캐릭터 들어가서 특성 들어가서 특성의 패시브, 원하는 패시브 스킬을 선택. 그리고 플러스 버튼으로 포인트 저장. 야, 이것도 초기화하는 거 보석 들고 막 공짜로 안 해줄 거잖아. 일 단계 클리어 보상이 <laughs> 튜토리얼 삼 단계까지 있어. 삼 단계까지. 이거 참 기대가 되는군. 아주 매우 많이 기대가 되는군. 캐릭터 들어가서 특성 패시브를 올려보자. 패시브는 에이치피 증가가 있고 에스피 증가가 있고 포션 최대 보유수. 아, 그렇구나. 포션부터 이걸 올리자. 스포는 몇 포인트나 있나? 지금 사 포인트가 있는데, 음, 물공 마공도 늘릴 수 있고, 이건 뭐 아무거나 테크 트리랑 상관없이 올릴 수 있나? 예를 들어서 기본 공격 시 에스피 흡수. 이거, 이거 에이치피 흡수는 되게 좋은 거 아니야? 물약이 필요 없는 이거 만땅 바로 찍어? 저장. 아, 그러니까 이거는 못 올리는 거지. 언제 올릴 수 있는 건데? 어? <laughs> 그냥 테크 트리를 타야 되는 거야, 이 테크 트리를. 지금은 일단은 max 에이치피 일 단계만 찍어보자. 아니, 그 다음 거를 찍을 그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안 알려줌? 음, 음, 이거 물공 찍을 수 있어? 안 찍혀. 어, Max 에이치피 일 찍어봐. 저장해주고. 그럼 그 다음 테크를 보여주나? 안 되는, 야, 그 다음 테크를 안 가르쳐주면 어쩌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건가? 음, 아, 요거는 포인트를, 오, 현질하면 특성 포인트, 현질하면 강해져. 바로 스킬. 그래. 공속 상승, 요것도 못 찍어. 아니, 언제 찍을 수 있는지를, 아, 그렇군. 에이치피나 만땅 찍자. 그러다 보면은, 뭐, 오픈 되겠지. 오픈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은 이제 뭘 하면 되나? 퀘스트를 이어서 하면 되겠지? 주술사, 주술 아쿠아 처치. 이게 불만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이게 여기서 세워두면 되나? 피흡 같은 스킬 그런 걸 초반에 배우면은 이 물약이 필요 없잖아. 아, 피가 또 안 다네 별로? 버틸 수 있는 건가? 퀘스트는 깼을 거야. 오케이, 다 처치했어. 정화의 풀 구하기. 뭐 수집하는 것도 있나 보네. 수집은, 수집도 역시 그냥 몹들을 두드려 패서 잡는 거지. 자연정령을 패, 매우 패라. 그래, 튜토리얼 오픈됐다. 헤어스타일 바꿔볼 필요가 있다고? 어, 그런 거 말고 좀, <laughs> 그런 거 말고 저 창고 사용이라든가 뭐 좀 더 필요한 걸 알려주지. 헤어, 그래. 그렇군. 헤어를 바꿀 수 있군. 알았어. 그 다음에 분해. 분해 강화를 진작에 알려주지. 뭐야 이거. 안해 에이퇴.